조심해.
야, 나 옷도 안 벗겨지네.
음.
여러분, 저 열심히 했거든요.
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저, 다원씨. 아, 잠깐만요.
애기 옷 주세요!
아니, 다원씨. 아, 여러분, 근데 아셔야 돼요. 이게 저희도 되게 안쓰럽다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저희가 이제 막 대기실에서 뭐 먹잖아요. 그러면 와서 뭐. 잠시만요. 아니야, 내가 이걸 강조하고 싶었단 말이야. 형, 내가 안 막아줘. 미안해.
아니 아니. 제가 <laughs> 여러분,
그러니까 이재윤 다음에 김영준도 부를 거죠?
그러니까 다원 씨
사고예요, 사고.
<laughs> 아니 여러분, <laughs> 판타지가 정말 제어가 안 될 때가 있군요.
아니에요, 사고는 저예요.
이거 빨리 고정 풀어. 아니 이렇게 나 데자뷰.
아니, 한 번만 해봐요.
지금 여러분 어제 내가
여러분 근데 좋, 좋긴 한 거죠? 그러면, 그러면 됐어요.
아니 아니
여기 지금 저랑 제 운동하는 헬스쌤도 보고 있을 텐데. 아,
멤버들, 제가 어제 분명 여기에서 이 자리에서 톡해서 고정 풀어야 돼. 톡! 이렇게 떠들거든요.
풀었네요?
예. 거의 뭐 데자뷰 같은데 오늘은 그냥 후딱 팍 해버릴게요.
하나 남았네요.
네.
아, 나는 개인적으로
자, 이거 짧나요? 짧나요?
그럼 휘영 씨가 여기서 멘트 그때 했었잖아요.
벨트 좀 내려야 될 것 같아요. 예. 예.
짧은 시간?
뭐야? 짧을 거예요?
그냥 훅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자, 괜찮네요.
자, 어, 괜찮네요, 괜찮네요. 자.
갑시다.
네, 알겠습니다, 여러분.
하나, 둘, 셋.